일 번 보면 어, 가와 나를 결정하는 유전자는 상염색체에 연관되어 있다. 구성원 일과 이는 전부 다 동형접합이다 라고 나와 있다. 그러면 그 상태에서 또 육 번과 칠 번, 음, 육, 칠, 구, 십 이 가족을 보면은 음, 정상이 기역에 대해서 우성이고 정상이 니은에 대해서 우성이다 라고 하는 거 알 수 있고 large D, 그다음에 small d, large H, small h라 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유전자형을 먼저 쓸 건데 구성원 일과 이는 전부 다 가와 나의 유전자형이 동형접합이다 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얘는 정상, 정상, 니은, 니은 그대로 표현형 그대로 동형접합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그럼 육 번은 정상, 니은과 그 다음에 기역, 정상을 물려받을 거고 그 다음에 이 구 번이 기역, 기역을 받아야 되고 정상인 표현형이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니은이 어, 십 번이 보면은 니은, 니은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니은을 가지려면 이 정상 니은 이걸 받아야 된다. 음, 그렇게 했을 때 또 쓸 수 있는 게 어, 삼 번 같은 경우도 삼 번도 전부 다 열성 동형이기 때문에 기역, 기역, 니은, 니은 이렇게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얘는 기역, 니은을 하나 물려받을 거고 근데 표현형이 정상이기 때문에 정상, 정상 같이 연관되어 있는 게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전부 다 이 기역, 니은을 물려받아야 되니까 기역, 니은, 그다음에 여기 니은을 물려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기역, 니은 이렇게 돼야 된다. 그랬을 때 문제 풀면 오 번, 오 번을 쓸 건데 오 번도 쓰면 똑같이 육 번이랑 똑같이 되겠죠. 똑같이 정상, 니은, 그 다음에 기역, 정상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large D는 기역에 대해서 정상 표현형이고 small h는 니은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연관된 염색체를 가지고 있다 맞고 육은 구에게, 육은 구에게 어, large H를 물려주었냐? 어, large H를 물려주었습니다. 여기 보면 육은 구에게 이거를 물려줬는데 large H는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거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large H를 물려주었다. 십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동생이 가와 나의 모두 정상일 확률이 어, 십의 동생이 태어났다라고 했으니까 음, 지금 육 번, 칠 번을 보면 정, 니, 그다음에 기역, 정, 그다음에 기역, 니은, 그다음에 정상, 정상인 부모에서 가와 나가 모두 정상이어야 된다. 이렇게 했을 때 정상이 안 되고 얘도 정상입니다. 얘는 정상이 안 되고 얘는 정상이다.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로 해서 삼 번이 정답이 될 거다.